탈레반에게 점령당한 뒤 절망의 국가가 된 아프가니스탄. 아프간의 국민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두려움에 떨고 있을 터다. 그런데 이런 현실 이면에 대부분 모르고 있는 사실이 한 가지 있다. 아프간은 그동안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국제 원조를 받은 국가라는 사실. 천문학적인 액수의 원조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남은 건 아비규환뿐이라는 사실에 뭔가 더 씁쓸함이 남는다. 유튜브 댓글로 아프가니스탄은 그동안 원조를 얼마나 받았는지 취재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했다. 아프간은 명실상부 세계에서 원조를 가장 많이 받아온 나라다. 오이시디가 발표한 정부 개발 원조 통계에 따르면 아프간은 이천십구 년 세계로부터 삼십억 이천백육만 달러, 우리 돈 삼조 오천이백구십칠억 원을 지원받았다. 이 돈은 같은 해 아프간 지디피의 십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 이천십 년부터 따지면 아프간이 전 세계에서 받은 원조금은 사백육억 천칠백삼십만 달러로 는다. 최근 십 년간 우리 돈으로 사십칠조 팔천구백구억 원이나 지원을 받은 것이다. 참고로 아프간 다음으로 원조를 많이 받은 국가는 인도인데, 인도가 십 년간 받은 지원금은 이백구억 팔천팔백육십만 달러로 아프간의 절반 수준밖에 안 된다. 자, 그렇다면 기간을 좀 더 늘려서 아프간 행정부가 세워진 이천이 년부터 따져볼까? 이천이 년 이후 아프간이 받은 원조는 육백사십사억 이천육백십칠만 달러로 우리 돈 칠십오조 팔천백육십억 원이다. 에스케이하이닉스, 네이버, 현대차 시가총액보다 더 많은 돈이다. 국제 원조만 잘 모았어도 세계를 선도하는 글로벌 기업 하나는 만들 수 있었던 셈. 이건 모두 오이시디가 집계할 수 있는 정부 간 공적 개발 원조 공식 액수만 따진 거고, 엔지오 같은 민간 지원까지 합치면 훨씬 더 많은 돈이 아프간으로 흘러들어갔다. 그런데도 아프간은 세계 백칠십구 개국 중 일 인당 구매력 백오십구 위의 최빈국에 머물러 있다. 그 많은 돈은 대체 어디에 쓰인 것일까? 이건 정말 세계 경제 정치학자들 사이에서도 핫 이슈여서 그 원인을 분석한 논문은 수없이 많은데 하나같이 부정적 평가뿐이다. 요약하자면 정부 유지나 방위 등의 사십 퍼센트 정도가 쓰였고, 교육이나 건강 등 빈곤 퇴치에 쓰인 돈은 고작 육 퍼센트 미만. 빈곤 퇴치나 사회 기반 시설 확충 등 실제 국민들의 생활을 개선하는 데는 원조금이 거의 쓰이지 않았다는 얘기다. 특히 미국의 아프간 재건 특별감찰관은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아프간에서 정치 부패로 손실된 금액이 십팔억 달러나 된다고 보고했다. 아프간이 무너진 데는 부패가 적잖은 영향을 미쳤다는 얘기다. 미군이 철수하자마자 아슈라프 가니 전 아프간 대통령이 이천억 원을 자동차 네 대에 싣고 도주했다는 의혹이 나온 것도 이 같은 부패의 단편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전 세계가 아프간을 이렇게까지 도왔던 건 아프간이 살아남아야 아랍으로부터 석유를 원활하게 공급받을 수 있다는 현실적인 이유도 있었다. 하지만 그게 전부는 아니었다. 한국이 공적 개발 원조 수여국에서 공여국으로 탈바꿈한 것처럼 아프간도 그렇게 되길 바라는 마음이 슬프지만 희망 고문으로 작용해 계속 아프간에 지원금이 흘러들어갔다고 수많은 미국 언론들은 분석했다. 결과적으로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붓고도 결국 남은 건 참혹한 살인극과 노획한 미군 장비로 무장한 탈레반의 모습이었고, 결국 아이엠에프는 지난 십팔 일 아프간에 대한 금융 지원을 중단하기로 했다. 전 세계가 천문학적인 지원금을 쏟아부었지만 결국 지금 남은 건 절망뿐인 나라 아프간. 이 나라에 빨리 꽃이 피길, 다시 이 국가의 어린 아이들이 웃을 수 있는 날이 하루빨리 오길 간절히 바랍니다. 당신도 취재를 의뢰하고 싶다면 댓글로 의뢰하시라. 지금은 한국이 유튜버 비율이 가장 높다는데 사실인지 취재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 중이다. 구독하고 알람 설정하면 조만간 취재 결과가 올라올 거다.